이것은 이제 금방 조금 담아 먹는 이 소스라서 끓이지 않아도 괜찮아요. 요새는 이게 따야 해요. 그래야 떨어져. 뿌리는. 반 갈라고서 이거 그냥 썰으면 이게 지저분해 가지고서 이렇게 청양고추인데 칼칼하게 매콤하니 양파 하나에 청양고추 한 개씩. 비율이 간장이 2, 그래서 간장이 2컵, 2컵, 그다음에 이제 그리고 식초가 1, 아까 간장이 2, 식초가 1, 그리고 설탕도 1, 일반 생수가 1. 이렇게 하면 비율이 딱 맞아.
그 간장만 둘이네.
간장만 둘이지. 간장이 2, 식초, 설탕, 생수, 물은 1. 그렇게 하면 이게 비율이 딱 맞아.
그러니까 네 가지는 2대 1대 1대 1이잖아.
그렇지, 맞아.
생수도 1이고 생수도 1이고 물도 1이라고 하고 두 개는 것 같잖아.
정리를 잘하네. <laughs> 그렇구만.
어,
이게 요즘 나오는 양파는 하우스 양파라서 엄청 연해. 그래서 오래 두고 먹는 장아찌보다는 이렇게 금방금방 담아서 조금씩 담아서 먹는 게 좋아. 그래서 이제 노지 양파 나올 때는 노지 양파는 단단해서 담아놓고 오래 두고 먹어도 괜찮지. 됐어요. 설탕만 녹이면 돼. 아이고, 어찌겠냐.
뭐 어떻게 다시는 되지? 너 엄마. 응.
그래서 청양고추. 청양고추를 꼭 안 넣어도 괜찮아.
음.
오이고추 있잖냐? 그런 고추 넣어도 돼.
아사기.
아삭이. 근데 엄마는 이제 좀 매콤하니 그러면은 더 깔끔하고 맛있겠지? 그래서 이것은 이제 금방 조금 담아 먹는 이 소스라서 끓이지 않아도 괜찮아요. 요새는 햇양파라서 하우스에서 나오는 햇양파거든.
음.
그래가지고 많이 담지 말고 그냥 조금씩.
그리고 이게 부족하면은 또 그 비율로 또 채워넣으면 되잖아.
좀 그렇지. 조금 더 만들어서.
그 아까 2대 1대 1대 1 비율로.
간장 엄마도 조금 이게 지금 부족하거든.
어, 어. 그러니까 또 만들면 되는 거야.
근데 이게 어중뜨긴 하네. 아니, 안 모지라 이게. 왜냐면은 양파에서 물이, 아이고 왜 이런데 아까부터 물이 나와.
어.
물이. 이게 이제 이 간장이니까 절여질 거 아니야? 물이 생겨. 그럼 여기에 차. 처음부터 간장이 이렇게 찰랑찰랑하면 나중에는 이 간장이 흥건해요. 양파에서 물이 생기면.
<laughs> 그렇고.
너무 많어.
설명이 실망감 나네.
이?
설명이 실감 나네.
실감나. <laughs> 실감나게 해야지. <laughs> 간장이 조금 작은 듯 보이지? 괜찮아. 안 작아. 이렇게 꾹꾹 눌러놓으면 돼.
됐어.
응. 이것은 이제 실온에 하루 놔뒀다가 이제 냉장고에 보관해야 되거든. 그래서 한 일주일 후면은, 일주일까지 안 가도 한 5일만 지나도 먹어도 될 칸이 저 맛이 다 들어. 괜찮아.